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분개 연습을 하고 있죠? 그 중에 분개 연습 2번 뒷부분을 하고 있습니다. 3월 20일까지 전 시간 했으니까 3월 20일부터 이번 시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3월 20일 매출 거래처 주대성에 상품을 판매하기로 하고 미리 계약금 100만 원을 보통 예금으로 받다. 자, 됐습니다. 자, 먼저 항상 뭐가 들어왔는지 뭐가 나간지 여러분 눈에 먼저 보이는 거 찾는 거예요. 상품을 판매한 게 아니라 판매하기로 약속만 한 거죠. 그리고 계약금 100만 원 보통예금 받았대요. 보통이 받았다는 얘기는 보통예금이 그만큼 증가했겠네요. 그죠? 보통예금이 증가했다는 얘기는 보통예금이 자산이니까 자산의 증가라는 얘기잖아요. 자산의 증가는 차변에 쓴다, 대변에 쓴다. 차변에 쓴다. 보통예금 100만 원. 맞죠? 보통예금 100만 원 들어온 줄 잘 봐야죠. 아직 상품을 주기 전에 계약금을 먼저 받았죠. 먼저 받다가 뭐죠? 선수. 먼저 받다. 먼저 선자 받을 숫자. 먼저 받은 건 선수. 먼저 준 건 선급. 줄급자니까. 그죠? 그래서 뭐라고 해야죠? 우리가 돈을 100만 원 받은, 계약금을 받은 만큼은 미래에 어떤 걸 줘야 한다는 의무가 생기죠. 그죠? 뭐다? 부채다. 부채. 부채 증가니까 대변. 그때 계정 과목은 미리 받았으니까 선수금이랑 계정 과목 쓰시면 되는 거고. 이해가시나요? 대변에 부채 증가 대변. 자, 3월 23일 주 고려에서 상품 200만 원을 매입하고 계약금 50만 원을 제외한 잔액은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게 나왔죠? 해볼까요? 상품 200만 원을 매입했대요. 그러면 먼저 상품은 200만 원만큼 증가했겠네요. 상품을 200만 원 매입했다는 얘기는 매입은 사온 거니까 우리 회사에는 상품이 200만 원씩 늘어났겠네요. 늘어났으니까 상품, 자산이죠. 자산이 늘어났으니까 자산의 증가, 차변. 이해하시죠? 200만 원. 그런데요, 어떻게 갚았나 봤더니 예전에 계약금을 중개했었대요. 우리가 사오는 쪽이니까 계약금을 받은 게 아니라 줬겠죠. 그 당시에 계약금 지급 시에 어떻게 분개했을까요? 계약금 50만 원을 우리가 준 쪽이니까 현금 나가고 차회는 뭐가 되죠? 먼저 준 거잖아요. 받은 게 아니라 먼저 준 거잖아요. 먼저 주면 줄급자를 써서 선급, 먼저 받으면 받을 숫자 써서 받을 수, 받을 숫자 써가지고 선수. 이해하시나요? 그러면 이 당시에는 먼저 준 돈이니까 선급금 잡았을 거라고요. 이해하시나요? 지급할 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상품을 사왔어요. 잘 보세요. 이때는 상품을 받기 전에 돈을 먼저 줬으니까 먼저 선자 줄급자 쓴 거란 말이에요. 먼저 선 줄급자 썼단 말이에요. 그죠? 상품을 받기도 전에 먼저 줬다는 얘기니까 보세요. 먼저 줬으니까 그만큼은 미래에 받을 권리가 있으니까 자산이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상품을 받았잖아요. 그럼 더 이상 먼저 준 게 아니죠. 먼저 준 게 아니죠. 받았으니까 먼저 준 게 아니잖아요. 상품 받았으니까 더 이상 뭔가를 받을 권리는 없어진단 말이에요. 상품을 받기 전까지는 계약금만큼 뭔가를 받을 권리가 있으니까 자산이었는데 상품을 받아버렸으니까 더 이상 이거에 대해 받을 게 없죠. 자산이 아니니까 감소시켜야 한다고요. 자산의 감소 대변. 이 상황 이해하시죠? 전산으로 말하면 전산회계 1급, 전세무 2급. 전산회계 2급, 전산회계 2급은 잘 안 나오겠네요. 전산회계 1급, 전세무 2급 잘 나오는 거예요. 선급금 있던 거 없애는 거, 선수금 있던 거 없애는 거. 기준은 뭐다? 상품을 주고받기 전에 준 돈이니까 상품을 주거나 받으면 선급금, 선수금은 없어져야 한단 말이에요. 더 이상 이 시점에서는 더 이상 선급금이 아니죠. 물건을 받기 전에 준 돈이 선급금인데 물건을 받았으니까 더 이상 선급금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한다? 선급금 없애줘야 한다. 나머지 잔액은 뭘 했다고요? 수표를 발행해 지급했대요. 얼마죠? 150만 원인데 수표를 발행했대요. 수표 발행하면 뭘 감소시켜라? 당좌예금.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대로 이어서 보면 이거잖아요. 계약금 지급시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데, 자, 상품 수령 시. 이걸 다시 쓰는 겁니다. 상품을 수령하게 되면 더 이상 선급금은 자산이 아니죠. 미래의 상품을 받을 때까지가 자산이었잖아요. 계약금을 준 만큼 받을 권리가 있다니까요. 자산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받을 걸 상품을 받아버리면 더 받을 게 없잖아요. 자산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선급금을 상계시킨 거란 말이죠. 나머지는 뭐다? 당좌예금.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제가 굳이 자꾸 강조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초창기에 어떤 기초에 갔을 때 이 선급금 있던 거, 선수금 있던 거, 이걸 상계하는 개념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처음에 초창기에. 아실 수 있죠? 똑같은 개념이네요. 3월 24일 주대성에 상품 500만 원 매출하고 계약금 100만 원을 제한 잔액은 다음 달에 받기로 하다. 이런 구조라니까 다시 또 한번 해볼게요. 이 거래에는 이미 계약금이 있었어요. 예전에. 우리가 상품을 매출하고 우리가 파는 쪽이죠. 파는 쪽이죠. 그럼 계약금을 왜 줬을까요? 받았을까요? 파는 쪽은 계약금을 먼저 받았겠죠. 그래서 예전에 계약금 실험시 계약금들이 이렇게 했을 거란 말이에요. 계약금 100만 원. 우리가 파는 쪽이니까 계약금 받는 쪽이죠. 현금이라 가정하면 우리는 물건 주기도 전에 계약금 100만 원 받았단 말이에요. 받은 만큼은 어쨌거나 현금이 증가했으니까 현금 증가 차변을 쓰시고. 그런데요. 이 현금 받은 게 보니까 뭐라고요? 물건을 주기도 전에, 매출하기 전에 계약금을 먼저 받은 거래요. 그럼 먼저 받은 거, 먼저 선자, 이번엔 받을 숫자죠. 줄 때는 줄급자, 받을 때는 받을 숫자거든요. 뭘 처리한다? 선수금. 이만큼은 뭔가 해줘야 되는 부채니까, 부채 증가 대변이죠. 대변이죠. 네. 그리고 나서 이거란 말이에요. 상품 매출. 자, 상품을 500원씩 팔았대요. 맞죠? 상품은 5대 계정 중에 자산이니까 자산의 감소 대변 쓴단 말이죠. 이해 가시죠? 근데 문제는 뭐죠? 상품을 줬으니까 더 이상은 먼저 받은 돈이 아니잖아요. 상품을 줬으니까 이만큼에서 갚을 의무가 없어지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 내가 줘야 될 의무가 있는데 줘버렸으니까 더 이상 이거 줄 의무가 없잖아요. 줄 의무가 있을 때 부채, 줄 의무가 없어지면 더 이상 부채가 아니거든요. 부채를 감소시켜야 한다. 이해하시나요? 일단 이거 부채가 아니니까 부채를 감소시키고 줄 거 준 거니까 더 이상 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나머지는 얼마 어떻게 했다고요? 나머지는 다음 달에 받기로 했대요. 400만 원. 어떻게 하죠? 이게 지금 재고자산거래니까 이 외상거래를 어떤 계정 써야 한다? 외상매출금. 재고자산거래니까요.
됐나요? 그래서 요게 여기 분개고요. 3월 14일 거. 3월 25일 업무용 승용차를 2천만 원에 구입하고 차량 대금은 10개월 할부로 하다. 자, 승용차. 어쨌거나 구입했다는 얘기는 승용차가 우리 회사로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들어왔다는 얘기는 승용차는 5대, 승용차 쓸 때 계정과목을 뭐로 쓰죠? 차량 운반구. 차량 운반구가 일단 증가했다는 얘기잖아요. 들어왔다는 얘기니까 그만큼 늘어났다는 얘기죠. 차량 운반구는 5대 계정 중에 자산이죠. 자산이니까 자산이 늘어왔으니까 자산이 증가한 것이잖아요. 자산이 증가한 건 차변에 쓴다, 대변에 쓴다. 차변에 쓴다. 승용차라고 안 써요. 이때 계정 과목을 회계 용어인 차량 운반구로 통일한다. 아니, 차량의 종류가 정말 많은데 일일이 차량의 종류 쓰면 어지럽잖아요. 성격이 같은 것도 다 모아서 그냥 차량 운반구로 묶어버리는 겁니다. 자, 차량 운반구를 샀어요. 들어왔다고요. 그럼 우리도 나간 게 있겠네요. 봤더니 차량 대금은 10개월 할부를 했대요. 할부가 뭔가요? 할부. 할부는 물건을 판매한 후에 돈을 두 번 이상 나눠 지불하는 것을 할부랍니다. 그 기간이 1년 이내일 때는 단기 할부 또는 그냥 할부라 하고 1년 넘었을 때는 반드시 장기 할부라 표현하는 거예요. 여하튼 이거는요. 10개월 할부는 지금 돈을 주는 게 아니라 미래에 돈을 주는 거니까, 미래에 돈을 주는 거니까 뭐다? 외상이거든요. 그런데 차량 운반구가 재고자산이 아니니까 외상매입금이라는 계정을 쓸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지금 유형자산이니까 그때는 못 써야 한다? 미지급금. 되시나요? 이해가 되시나요? 되셨죠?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거는 지금 차량이 재고자산이 아니니까 업무용 승용차였죠? 만약에 판매용 승용차라고 하면 판매용 승용차라면 재고자산이 될 수 있어요. 판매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건 다 재고자산이니까. 근데 업무용이잖아요. 업무용, 영업용은 재고자산이 아닙니다. 3월 26일 종업원에 대한 급여 500만 원을 보통예금에서 이체해주다. 그러면 보통예금은 빠져나갔겠네요. 맞죠? 보통예금 빠져나갔어요. 보통예금은 5대 계정 중에 뭐다? 자산이죠. 자산이 빠져나갔다는 얘기는 자산이 감소했다는 얘기니까 자산의 감소 대변. 이해가시죠? 자, 보통예금 빠져나갔어요. 나간 이유를 봤더니 급여래요. 그런데 뭐 나중에 줄 걸 먼저 땡겨주는가 이런 말이 없으면 지나간 거에 대한 급여를 주는 거잖아요. 일반적으로. 지나간 거에 대한 거 뭘 처리한다? 비용 처리하셔야 한다.
이해하시죠? 이 돈 준 게 나중 걸 주는 게 아니라 현재 걸 주는 거잖아요. 이미 지난 걸 주는 거잖아요. 뭐 처리한다? 비용 처리해야 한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그거 처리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3월 27일 걸 볼까요? 자, 3월 27일 야근하는 종업원들을 위해 피자와 통닭 등 20만 원을 현금으로 지출하다 라고 나왔죠. 자, 현금 나가볼까요? 현금. 현금. 현금을 지출했다는 얘기는, 현금 지출했다는 얘기는 현금이 나갔다는 얘기죠. 현금이 나갔다는 얘기는 현금이 자산이니까 현금이 나갔다는 얘기는 자산의 감소와 같잖아요. 자산의 감소는 대변. 자, 됐죠? 자, 현금 나간 거에 대한 어떤 모든 게 있겠죠. 뭔가요? 야근하는 종업원들을 위해 피자와 통닭 20만 원 사줬대요. 여러분들 나중에 이런 회사에 취업하셔야 합니다. 직원들 고생한다고 밥 사주고 맛있는 거 사주고 이런 회사로 가야죠. 잘 하나 안 하나. 아니, 니들이 그렇지 뭐 이러고 이런 회사 가시면 안 되죠. 맛있는 거 많이 사주는 그런 회사 가면 좋죠. 됐죠? 자, 종업원들을 위해서 피자 통닭을 쌌대요. 이거 뭔가요? 자산인가요? 아니, 어떻게 보면 자산일 수도 있긴 하죠. 왜? 직원들 맛있는 거 사주면 열심히 해서 일 더 잘할 거니까. 미래 이익 있잖아요. 근데 그건 불투명하고 일할 때 현재 벌어진 데다가 여기다 바로 쏜 거잖아요. 통닭과 치킨을 먹고 없어질 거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럼 뭐로 쳐야 한다? 비용. 미래에 발생하는 게 아니라 현재 끝난 거니까. 이해하시죠? 뭐라 한다? 직원들한테 쓴 것들은 복리후생비다. 모두 복리후생비다. 우리가 돈을 지출했을 때, 썼을 때 직원들한테 쓴 거는 모두 복리후생비, 거래처 쓴 거는 모두 접대비, 공익 목적으로 쓴 것은 기부금, 그 다음에 불특정 다수인들 대상으로 쓴 것은 광고선전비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똑같이 밥을 먹어도 종업원들과 모여서 밥을 먹은 것은 복리후생비, 거래처 직원과 먹은 것들은 접대비. 이해하시죠? 또 보육원 아이들이나 경로당 어르신들을 모시고 식사하면 공익적 목적이니까 기부금. 또 지나가는 사람들 여러 사람 모아다 다 모아서 밥을 먹으면 그거는 광고선전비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특징은 그렇단 말이에요. 거래처에 쓴 돈은 다 접대비, 직원들에 쓴 건 다 복리후생비, 거래처에 들어가는 건 모두 다 접대비, 공익적인 목적인 건 다 기부금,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불특정 사람이 쓴 것은 광고선전비. 비용을 이렇게 구분하는 거죠.
3월 28일 거요. 매출처인 주대성의 직원과 동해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고 식사대 30만 원을 카드로 결제하다. 먼저 매출처인 직원과 먹었대요. 뭘 자원한다? 거래처니까 접대비. 비용 발생이니까 30만 원이에요. 먹고 끝난 거잖아요. 그죠? 끝난 거잖아요. 자, 그리고요. 카드 결제했대요. 카드 결제. 카드 결제는 나중에 세법에 가면 좀 더 자세히 하긴 하겠지만 세법 배우실 때 지금은 그런 걸 볼 시간 여유가 없으니까 그냥 개념만. 아마 이 강의를 저랑 이렇게 얼굴 맞대고 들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직장생활하거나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카드를 어떻게 쓰는지는 아실 거예요. 카드를. 저희가 카드 결제하게 되면 그 카드 대금이 지금 빠져나가는 게 아니죠. 각각 결제일이 있잖아요. 그 결제일에 빠져나가는 게 지금 빠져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이번 달부터 다음 달 10일까지 사용한 거 결제되는 건 예를 들어서 뭐 25일 이렇단 말이에요. 그러면 개념상 뭐가 된다? 지금 쓴 것을 지금 안 주고 나중에 주는 거니까 결국은 외상이란 얘기거든요. 카드 사용한 건 그래서 외상이란 얘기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재고자산이 아니죠. 재고자산이 아니니까 여기 외상매입금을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뭘 쓴다? 미지급금. 이해가시나요? 맞습니다. 3월 19일 사무용품인 복사지 10만 원을 현금으로 구입하다. 이게 복사지 같은 거 써서 없어지는 건 대부분 소모품 처리하거든요. 소모품. 복사지라고 생각해 보실래요? 복사지. 복사지는 미래에 쓸 거죠. 이렇게 써서 없어지는 걸 소모품이라는데 미래에 쓸 거니까 자산이 맞아요. 성격상. 그런데 어쨌거나 자산을 쓰게 되면 자산 관리하는 대장에 기록을 해야 되고 결국은 비용으로 바뀐다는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소모품은 일반적으로 비용이 작으니까, 비용이 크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금액이 작으니까, 작은 금액이니까 그냥 소모품비, 간단한 비용 처리하는 것도 인정을 한단 말이에요. 회계는 정확한 걸 추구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금액이 작더라도 이거는 미래에 쓸 거니까 자산이 맞는데 실용적으로 봤을 때는 자산으로 갖다가 대장 만들고 비용 처리하는 것보다 그냥 S에 비용 처리해버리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 둘 다 허용한단 말이에요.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먼저 현금으로 급했으니까 현금 나갔죠? 현금 나갔죠? 현금이 감소한 건, 현금은 자산, 현금 감소는 자산 감소거든요. 자산 감소는 차변 쓴다, 대변 쓴다. 대변 쓴다.
이해 가시죠? 현금 나간 대신에 뭐가 생겼다고요? 복사용지. 복사용지 소모품인데 여기서 비용 처리하라고 했으니까 이때는 소모품비. 소모품비 10만원. 됐죠? 3월 30일 건이요. 똑같은 구조인데요. 복사지 10만원을 현금 샀어요. 그럼 현금은 줬죠? 현금을 줬다는 얘기는 현금이 감소했다는 얘기잖아요. 현금이 감소했다는 얘기는 자산의 감소니까 대변이에요. 차변은 소모품이나 소모품비가 들어와야 되는데 이걸 자산 처리하라고 했으니까 소모품으로라는 얘기죠. 소모품. 여러분들이 회계관리 1급이나 전산회계 1급, 전세무 2급을 하시게 되면 회계정보의 질적 특성이라는 걸 배우는데요. 거기 그런 게 나오죠. 효율성. 효율성. 원칙적으로 말하는 소품도 미래에 사용될 거니까 자산이 맞아요. 근데 회계는 실용이다 보니까 번거로운 건 피하거든요. 결과만 똑같으면. 그래서 이거 처리하는 것도 허용하는 겁니다. 나중에 자세히 하시면 돼요. 3월 31일 3월달 전화요금 5만원을 보통예금으로 납부하다. 그럼 먼저 보통예금으로 나갔으니까 보통예금은 감소했겠네요. 보통예금의 잔액은 그만큼 줄었겠네요. 보통예금이 감소했다는 얘기는 보통예금이 자산이니까 자산의 감소로 보죠. 대변에 보통예금 5만원. 이해가시죠? 차변은 전화예금이니까 뭘로 해라? 전화예금은 여태까지 사용한 걸 내는 거잖아요. 뭘로 해야 되죠? 통신비. 이해가 되시나요? 여기까지가 저같이 연습하신 분개 연습 2번 수능 문제예요. 그렇죠? 자, 이제 처음보다 조금씩 나아지실 것 같은데, 자, 분개 연습이 3번이 남았죠, 이제. 3번이 남았죠. 자, 일단 기초 분개 연습은 33번까지만 남았어요. 사실 분개를 한 300개쯤 넣어드리고 싶었는데, 사실은 일단 그 책자가 너무 길어지고요. 기초 강의 자체가 너무 길어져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기초 분개라고 제가 한 20분, 30분 사이에 겨우 10개 풀잖아요. 겨우 10개. 그래서 300개를 넣어버리면 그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기초 강의는 여러분 나중에 어떤 공부를 할 때 초속을 다져주는 거니까 일단 기본적인 거 80개. 그리고 필요한 것들은 뭐 부록으로 넣어드리면 되니까 연습해 보시라고. 또 다른 과정 들어가시면 분개 연습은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지금 기초만 다져드리는 기간이니까 일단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 분개는 결산 분개 빼고는 80개를 넣어놨어요. 80개를.
뭐 그 정도 충실히 연습하시면 다른 어떤 과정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결코 기초가 없어서 손해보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됐죠? 됐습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은 분개연습 2번 3월 30일까지 푸는 걸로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시간에 분개연습 3번 세 번째 걸로 여러분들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